អត់មានតោទេដូចនេះអត់មាន តោទេ
자, 여러분 <clears throat> 여기는 캄보디아 시아누크빌 성천지 카지노입니다. 자, 맛동산 채널의 길동이 다시 자, 화면 조정하고 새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អី
해도 해도 너무하네요, 이거 진짜. 좀 안정적으로 좀 방송을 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រសៀលជ្រៀលជ្រាល
자, 여러분 조금만 더 입을 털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게 무슨 일일까요? 자꾸 방송에 문제가 생깁니다. 자, 캄보디아 뉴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걱정하시는 것처럼 그런 일이 실제로 있을지 몰라도 여행이나 그냥 간단한 일을 하러 온 사람들에게는 해당 사항이 없는 것들입니다. 자, 나쁜 마음을 먹, 먹고 일확천금의 꿈을 이루려는 허황된 사람들이 왔다가, 솔직히 말하면 그 사람들도 좋은 일을 하러 온 건 아니죠.
អាហ្នឹងបដូរ
다 알고 왔으면서 본인들의 이제 피해를 입게 되니까 피해자 약간 코스프레 이렇게 넘어가는 것들이 많습니다. 자, 처음으로 틀렸고요. 길동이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더블업 이상 하고 있어요.
បែកយកយកបាញ់ដូរខ្ញុំប្រាប់ថាមកដូរក៏ចប់
자, 화면에서 보니까 그림장이 약간 쏠렸네요. 자, 이 정도면 화면에서 잘 나오지 않을까. 아, 좋습니다. 딱 좋네요. 자, 여기는 캄보디아 시아누크빌 성천지 카지노 맛동산 채널의 길동이 게임 진행 중에 있고요. 자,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핑퐁 끊겼고요.
តែវាឡើង ទៅខេតអញ្ចឹងវាមិននេះមានភ្ញៀវណានៅខេតថ្មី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좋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오세요. 자, 참여해 주시고, 인사해 주시고. 길동이 이런 거 너무 좋아합니다.
ហើយបើមានទូរស័ព្ទ អង្គុយម្ល៉េះ
자, 어서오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와, 순식간에. 아, 김똑감님, 아, 김똑강님 오셨어요. 왜 이렇게 오랜만에 오셨어요, 우리 김똑강님. 야, 김똑강님. 야, 저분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네요. 플레이어인지 banker인지. 저 파란 눈을 보면 플레이어인 것 같은데. 자, 조울로이, 핫섭 모이.
ហាសិប មួយ មួយរយ ប្រាំ
야, 김똑강님 왜 이렇게 오랜만에 오셨어요?
អូខេ
자, 이제 좀 정신을 차리셨나요?
អម
어, 오리라고 말한 적 없는데. 그래, 가. 그래, 가. <laughs> 가봐라, 어디. 뱅커로 내려볼게요, 여기, 이 구간. 자, 다 같이 참여해주세요. 자, 길동이는 여러분의 참여와 관심이 필요합니다. 관심종자예요. 관종 아시죠? 다리에 no 사이즈가 있고요. 쓰리 사이즈, 사이즈 좋습니다. 또이또이. 야, 또이또이는 없어요.
ចិនណុក
자, 저 까불이 디아이 저거. 한방 가자.
ណៃស៊ឺ
그렇지. 머리 들어 올려. 바짝. 들어 올려.
ថែមែន
갖고 와. 자, 팔 대 영으로 뱅커 한방 승리 가져옵니다. 아니, 김똑강님, 어디 갔다 오셨어요? 왜 이렇게 안 보이셨어요?
ទី
អូខេ
예, 캄보디아. I'm in Cambodia. 째끄마이 띡띡. 행행, 쑥사바이, 사마삼포, 낭마타사.
ហាមួយរយសែសិបពីរត្រូវ
ហើយចាញ់អាសាមាសាមពុតនឹងហ្មង
사마삼포, 앙마타사. 어끈지란.
ញៀវអញកាន់សាសនាពុទ្ធមិនបាក់និយាយ
어밀로이, 어밀송사, 치크발.
អើ ចិនណុក
쪼이마이. 바람 쐬러 어딜 그렇게 갔다 오셨습니까?
ហងនេះ ហងនេះមានពងក្តោអត់
치크발, 치크발.
អឺតែស្ដាប់បន្សួរ
<clears throat> 아, 베리아니님 안녕하세요. 그분은 제가 못 뵌 분입니다. 저는 그분에 대해서 잘 몰라요.
자, 뱅으로 가라고요, 여기서. 야, 우리 김똑강님 오랜만에 오셨으니까 길동이가 자, 올박스 뱅으로 한번 가드립니다. 자, 우리 김똑강님이 또 실력자시거든요.
ហេ
우리 아타, 아타몬 친구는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자, 가보자, 뱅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캄보디아 시아누크빌 성천지 카지노 맛동산 채널의 길동이. 자, 게임 진행 중에 있습니다.
ឡងស៊ី ឡងប៉ា តត អូខេ
여기 맛동산 채널 맞고요. 여기 채널 맛동산 맞습니다. 그분은 나간 지 오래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자, 윤희님 안녕하세요. 자, 쓰리 사이즈의 포스터 가보자. 아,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육! 야, 육이 제일 낫긴 한데. 자, 제가 육일 것 같아요. 짜짜짜짜짜. 야, 오 점이네요. 오 대 일.
កង
자, 칠 아니면 까지마.
វ៉ាអេអេអេ
꽁! 그렇지, 갖고 와. 누나 계시는데? <laughs> 방금 전까지 인사하셨는데, 누나.
តោះ
무슨 사기입니까, 윤희씨. 아니, 괜찮습니다. 모르, 모르실 수 있죠. 오랜만에 오셔서. 자, 새로운 멤버들이 즐비합니다. 우리 맛동산에는. 자, 누나를 필두로 우리 삼식이 형님, 길동이, 영길이, 용이, 막내까지.
យកដប់រៀលចូល
자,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យកកកា
현장 손님이 착석했습니다, 여러분.
ឡប់ហើយស៊ីមក សានេះ សា សា សានអូសានអូ
자, 길동이와 현장 손님의 대결. 여러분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자, 윤희님, 사귀면 제가 뭐 요거, 이거, 이러고 있겠습니까? 어, 김똑강님. <laughs> 한번 맞췄다고 또 다시 풀 선픽.
ចិនណ
야, 여기서 꺾으신다고요? 저는 뱅커가 더 좋아 보이는데. 요 앞에 사선, 본매 사선 보시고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여기서 뱅커로 한번 더 갑니다. 자, 용칠용팔 한번 가고요. 야, 여러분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해주시네요. 괜찮습니다. 자, 몇 분이라도 길동이와 함께 참여해주시고 놀아주시는 분들이 있다면 길동이는 언제든지 최선을 다합니다.
យកយកហ្វាវសៀនវាអូខេបាទ
자, 우리 김똑강님과 저는 생각이 달라요. 이번에 저 뱅커로 내려봅니다. 자, 뱅커 뱅커.
គូតា អាយ៉ាចិនតែសៀន
자, 여기는 캄보디아 시아누크빌 성천지 카지노 맛동산 채널의 길동입니다. 자, 투싸고요. 투싸에 쓰리싸 일 점입니다. 자, small small. 자, 삼 대 일이고요. 저 그 오사카 찰리라는 분 저도 동영상 한번 봤거든요. 근데 그분도 여기서 꽤나 소문이 안 좋으신 분인 거.